안녕하세요. 유나마TV의 유입니다. 서선아매랑 같이 <laughs> 놀았어요.
안녕하세요.
시작해봐. 그 화장실이죠.
오늘은 파티를 시작합니다. 유유남매 오세요. 오세요. 저희 유유남매. 빨리 파티 시작하자. 폴라매트 폴라매트 먹으면서 시작해주세요.
같이 들고 있어요. 지금 동영상. 기징입니다. 기징입니다.
플라팀.
아니야, 나도 콜라. 난 폴라매트 싫어.
먹는다고 정신은 좀 끝났나요? 먼저 파티부터 하자.
다리만 보여드릴까? 이게 내 유튜브라고 어떡해!
뭐 하는겨? 몰라. 야, 왜 꺼? 몰라!
야, 왜 끄는데 동영상?
아, 괜찮아? 아. 맛있다.
야, 폴라매트 먹방 아니야?
아! 빨리! 아! 빨리 시작이다! 아야. 아, 왜 그래? 아, 이거.
됐어?
어, 야, 동영상 왜 끄는데?
이제 됐어?
아, 아니, 자세한 거냐? 내려와. 내려와.
아, 힘들어, 힘들다. 야, 화장실 가지 못 갔다.
서준아, 봐봐요. 봐봐요.
가자, 가자.
여기 서준이랑 재유가 둘 다 끄고 있어요.
<laughs> 둘 다 안 끄는데? 야.
그럼 안녕.